일 학년 십 반 이십 번 강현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할 실험은 푸코 진자의 원리를 이용한 실험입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굵은 빨대 여섯 개, 클립 열두 개, 에이포 용지 한 장, 실, 고무찰흙, 호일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빨대의 양 끝에 클립을 끼웁니다. 저는 빠른 실험을 위해 나머지는 미리 끼워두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이 끼운 빨대를 가지고 서로를 연결합니다. 이제 이렇게 정사면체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고무찰흙을 이용하여 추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고무찰흙을 뭉쳐줍니다. 그 다음은 이 위에 실을 붙입니다. 이제 이 만든 추를 어, 잠시만요.
네, 이제 이렇게 만든 추를 이 호일에 감쌉니다. 이제 이 만든 추를 이 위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어? 잠시만요. 자, 이제 이렇게 고정된 사면체를 에이포 용지 위에 올려둡니다. 이 다음 에이포 용지를 앞뒤로 흔들어줍니다. 추가 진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천천히 이 종이를 돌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진동하는 추는 회전하지 않고 바닥에 종이와 사면체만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푸코의 진자를 작게 만들어 실험한 것인데요. 푸코의 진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푸코의 진자는 천팔백오십일 년 프랑스의 푸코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판테온 대회당 천장에 길이 약 육십칠 미터 되는 가늘고 긴 강철선과 무게 이십팔 킬로그램의 새 공을 매달고 진자 운동을 시켰는데요. 이 실험으로 인하여 푸코는 진자 운동을 하면서 진동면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것을 우리는 푸코 진자라고 합니다. 이 진자의 운동이 증명해내는 것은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래 진자 운동은 일정한, 아, 일정한 진동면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마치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